아시죠? 아까 그 신성 씨가 얘기했던 것처럼 저희가 장필무 첫 번째 장소로 이곳 문경에 왔었는데 그때 저한테 굉장히 특별한 추억이 있어요. 저희가 그 시장에 잠깐 들렸던 적이 있었는데 어떤 분께서 아마 지금 이 자리에 계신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오미자를 한 병을 쫙 들려주시는 거예요. 제가, 제가 말레이시아에서 칠 등 했다고. 알 수 없다. <laughs> 여러분 그 내용 모르셨죠? 제가 그 오미자가 어, 너무너무 감사했던 게 제가 안 그래도 저희 집 냉장고에 보면 문경 오미자만 쫙 차 있어요. 진짜 이거 사실이에요. 왜냐면 어, 오미자 중에서도 문경 오미자가 유명하다는 건 다들 아실 거고 이 문경 오미자가 그거 아세요? 최소한 그 문경에서 해발 삼백 미터 이상 되는 중고랭지 지역에서 친환경 농법으로 재배한, 재배하는 곳이 바로 이 문경 오미자거든요. 게다가 국내 유일, 국내 유일 오미자 산업단지로 지정된 곳이 바로 이곳 문경이에요. 그러니 어떻게 그 오미자, 이 문경 오미자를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? <laughs> 어, 오미자에는 정말 다양한 효능이 있다고 하잖아요. 물론 뭐 심혈관 질환에도 좋고 뭐 간에도 좋고 다 좋은데 사실 노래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목에 최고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방송 보실 때 잘 모르시겠지만 제 옆자리에 보면 늘 빨간색 물이 하나 있어요. 그게 바로 문경 오미자 물입니다. 이게 정말 사실이에요. 어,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추석인데 여기 지금 오미자 축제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시가보다 좀 저렴한 가격, 최소한 이십 퍼센트 좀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다고 하는데 맞나요? 맞죠? 사들고 가세요. 추석 선물로 이만한 것이 없습니다. 아무튼 오늘 저희 오미자 축제 와가지고 아 제가 더 저의 늘 목을 관리해준 이 오미자, 문경 오미자 축제에 오게 돼서 제가 더 신나고 감사하네요. 다음 곡은 어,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실지 모르겠네요. 당신이 원하신다면 이라는 곡입니다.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